소 잃고 외양간 고칠 수는 없죠. 모든 일은 예방이 중요한데요. 자동차 문콕도 좀 더 지하로 내려가서 우측 끝자리에다가 주차를 잘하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 우리 체대 입시생들도 모의 실기를 통해 실기장에서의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경기대학교 모의 실기가 있는 날입니다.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 M W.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 M W. Watch me walk away, putting myself on display. One.
준비에 실패하면 실패를 준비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신감은 다른 말로 완벽한 준비라고 합니다. 자신감은 누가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자신감을 만들어 봅시다. 단국대에 출장을 왔다가 혼자 카메라 들고 브이로그 찍으면서 밥 먹으러 가는데 민망하게 저기 웬 사람이 쳐다보고 있지 했는데 사람이 아니라 간판이었다. 예전에 식당에서 말로 주문을 못하는 박희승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요즘은 키오스크라 주문 잘하고 있을 것 같다. 나 때는 사장님, 이모님 하며 주문을 했었는데 건대 후문에 있던 그날 이후 이 층 반달집, 건국갈비, 콩닥콩닥, 개미집, 샘터골, 홍콩, 일가모, 이삭토스트 사장님, 이모님들은 안녕하신지 궁금하다. 나는 냉면을 좋아한다. 오늘은 부산 여행 왔다 생각하고 비슷한 장르인 밀면을 시켜봤다. 육이오 전쟁 때 부산에서 피난민들이 냉면을 먹고 싶어 밀가루로 만들어 먹었다는 밀면의 유래를 들은 적이 있다. 그래서 부산 음식에는 피난민들이 만든 돼지국밥, 곱창, 밀면, 족발 등이 유명하다 하는데 뭐 확실하진 않다. 혼자 밥 먹으면 심심하지 않냐고들 하시는데 스마트폰과 함께라면 전혀 심심하지 않습니다. 물냉면에 삶은 계란은 계란 노른자를 국물에 풀고 흰자로 국물을 떠먹으라고 있는 거라 하는데 뭐 솔직히 나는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다. 다 먹고 나가는 길에 또 한 번 간판한테 놀랐다. 단국대에는 대학 입시 박람회가 있어서 왔다. 여기에 무슨 정보가 있대서 얻으러 온 건 아니고 체육계열 상담교사로서 내가 가진 정보를 나눠주러 왔다. 강의하고 상담 다니는 멋있어 보이던 선배들을 쫓아다니다가 풍어를 얻었고 어느새 나도 상담교사를 하고 있다. 매년 기말고사 이후 여기저기서 대입 박람회가 있는데요. 기회가 되면 꼭 참여해 보세요. 비용은 무료고요. 나의 입시를 위해 발품 파는 정성을 들여볼 수 있습니다. 보통 삼십 분 정도씩 상담이 진행되는데요. 상담 가실 때 꼭 준비하셔야 할 건 첫째로 학부모님과 학생이 의견을 일치해서 참여하시는 게 좋고요. 질문한 것들을 미리 준비해 가시면 더 알차게 상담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경기진협에서 주관하는 진학독립 등급별 지원전략 연수를 들으러 왔다. 서울 과기대로 왔는데 요 옆에 있을 최대의 정석이랑 제모랑 중경쌤이 생각났다. 잘 지내시죠?
간혹 주변에서 나한테 너무 열심히 사는 거 아니냐고 하는 분들이 계신데 이런데 와보면 열심히 하시는 선생님들이 참 많고 나는 그냥저냥 유튜버쯤이라고 생각한다. 요즘은 타코 만드는 재미에 빠져있다. 타코 시즈닝 가루 뿌려서 대충 이것저것 볶은 다음에 또띠아로 소스랑 같이 싸먹으면 된다. 과카몰리 소스를 구매했는데 소스가 잘 안 따진다. 이럴 땐 쿠팡으로 산 유리병 만능 오프너를 사용하면 정말 쉽게 열 수 있다. 토마토 소스도 잘 안 따져서 고생했는데 만능 오프너로 쉽게 해결했다. 만능 오프너가 없었으면 어쩔 뻔했을까 싶은데 역시 인생은 예측 가능한 범위 안에서 대비하는 게 실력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끝난 줄 알았죠? 조금만 더 갈게요. 타코는 생각보다 쉽다. 약간 비빔밥 같은 건데 여러 재료를 그냥 넣으면 된다. 샤워크림, 과카몰리 소스, 토마토 소스, shred 치즈를 곁들였고 상추, 생양파에 새우랑 닭고기를 구워서 넣었더니 충분히 맛있었다. 체육교사라면 누구나 검정색 긴 추리닝 바지를 주기적으로 구매하게 되는데 꼭 새 걸 사고 나면 디테일한 핏에서 실패하는 경우가 있다. 최근 이거다 싶은 바지를 만나서 나를 위해 두 개를 한 번에 구매했다. 처음으로 입고 출근한 날 차에서 내리자마자 바지를 안 입은 줄 알고 아래를 내려보게 되었다. 오늘은 그 유명하다는 옛날 경성 순댓국 본점에 왔습니다. 맛은 뭐 명불허전이죠. 소금도 안 치고 잘 먹었습니다. 남들은 저속노화 한다는데 저는 밥을 반 공기로 줄였으니까 이 정도면 중속노화 정도 되겠네요. 옆에 보니 그 유명한 옛날 경성 순댓국 집에서도 네이버 리뷰 이벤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잘 되는 집은 잘 되는 이유가 있는데 그중 하나는 끊임없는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도 내 본업에서 더 발전하려고 계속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체대 입시생들도 언제나 지금 성적과 기록에 만족하지 마시고 성장을 위해서 끊임없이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뭐 최선을 다한다는 거에는 평소 생활 태도도 포함되고요. 본인 스스로에게 잘하는 것도 포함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허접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